마틴 셀리그만은요, 인생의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이 세 가지의 포인트가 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어떤 포인트냐? 첫 번째는 재미입니다. 그냥 단순한 어떤 enjoy, 재미죠. 이 재미는 기쁨을 느끼고 희열을 느낍니다. 그 희열 속에서 따뜻함을 가지게 되고 자신감을 얻습니다. 그러면서 낙관성을 가집니다. 이렇게 기쁨과 자신감으로 낙관성을 가지는 재미를 느끼게 되면 그 다음 단계의 포인트는 의미를 찾게 되죠. 이 의미를 찾는다는 건 뭡니까? 가치 있는 일을 하게 되고 그 가치 있는 일을 통해서 선한 영향력을 행사를 하게 됩니다. 또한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어떤 집단, 그룹에서 소속돼서 이 소속된 보람감을 느끼게 됩니다. 저렇게 가치 있게 일을 하면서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어떤 소속감을 느끼게 되면은 바로 몰입의 단계로 나아가죠. 이 3단계 몰입의 단계가 되면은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자발적으로 하게 되고요. 또한 자신이 맡은 업무에 온전히 헌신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아실현까지 이루게 되죠. 그래서 마틴 셀리그만은 인생의 포인트를 재미, 의미, 그리고 몰입의 단계로 나누었다라는 것을 한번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